혹시 아침에 숟가락을 들다가 갑자기 손에 힘이 툭 빠진 적 있으신가요? 계단을 오르내릴 때 한쪽 다리가 왠지 모르게 끌리는 느낌을 받으셨다면, 혹은 말하려고 하는데 혀가 꼬인 것처럼 발음이 어눌하게 나온 적이 있다면 딱 삼 분만 이 영상을 집중해서 보세요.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뇌가 살려달라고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겪고도 잠깐 있다가 괜찮아졌네 하고 병원에 가지 않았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났던 육십 대 초반 박 사장님 이야기입니다. 평소 건강하다고 자부하셨는데 어느 날 아침 회사 복도에서 걷다가 갑자기 오른쪽 다리가 땅에 툭 걸려 넘어지셨답니다. 잠시 후 털고 일어나니 괜찮아져서 에이, 피곤해서 그렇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대요. 그냥 넘긴 겁니다. 그때 병원에 오셨더라면 막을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석 달 뒤 약속에 나가려고 현관을 나서는 순간 갑자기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쭉 풀리면서 쓰러지셨습니다. 백십구에 실려 병원에 오셨을 땐 이미 뇌혈관이 막혀 뇌세포 상당 부분이 죽은 뇌경색, 바로 중풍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지금 일 년이 넘도록 오른쪽 팔을 거의 쓰지 못하고 계십니다. 매달 들어가는 간병비도 만만치 않다고 하시더군요. 너무 무서운 이야기죠. 이 무서운 뇌졸중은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오십오 세 이후부터 뇌졸중 위험이 십 년마다 무려 두 배씩 높아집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여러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할 질병입니다. 뇌졸중은 암 다음으로 사망 원인 이, 삼 위를 다투는 무서운 병이죠. 한번 발생하면 팔다리 마비, 언어 장애, 삼킴 장애 같은 심각한 후유증이 남아서 평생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는 일상생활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평소 건강하던 분도 하루아침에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이 가장 충격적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뇌졸중으로 응급실에 오는 분들의 절반 이상이 하루 전날까지 별다른 증상을 느끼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예고 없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무서운 뇌졸중을 미리 막아내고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과 대화하며 확인한 뇌졸중이 오기 전에 뇌가 보내는 진짜 전조 신호 세 가지와 평생 팔다리 마비 걱정 없이 살게 해줄 매일 삼 분 혈관 청소, 체조 비법까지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지혜를 모두 얻어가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중요한 정보를 주변에 고생하는 분들께도 널리 알려주시길 바라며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 엄지손가락 모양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우리가 왜 뇌졸중을 그렇게 무서워해야 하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뇌졸중, 흔히 중풍이라고 부르죠? 이건 우리 뇌로 피를 보내는 수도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세포가 손상되는 병입니다. 막히는 것을 뇌경색이라고 하는데 마치 화분에 물을 안 주면 식물이 시들 듯 뇌세포도 피가 안 가면 불과 몇 분 만에 죽기 시작합니다. 한번 죽은 뇌세포는 절대 다시 살아나지 않아요. 전체 뇌졸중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뇌경색입니다. 그리고 터지는 것을 뇌출혈이라고 하는데 주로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혈관이 약해져서 빵 터지는 거죠. 결국은 혈관 문제인데 이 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가장 큰 원인은 혈압, 당뇨, 고지혈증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 안에 기름때가 끼고 딱딱해지는 동맥경화가 생기기 쉽습니다. 마치 오래된 주방 싱크대 배수관에 찌꺼기가 쌓이듯 말이죠. 이 찌꺼기가 뇌혈관을 막거나 아니면 터지게 만드는 겁니다. 제가 만났던 오십 대 후반의 이 주부님은 평소 혈압약은 드시지만 괜찮겠지 하고 가끔 거르셨답니다. 혈압이 높을 때 약을 먹으면 왠지 모르게 몸이 무거워지는 것 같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그러다 며칠 밤 잠을 설치고 피곤한 상태에서 가족과 언쟁을 벌이는 등 스트레스를 받고 갑자기 머리가 깨질 듯이 아파서 응급실에 오셨는데 혈압이 평소보다 훨씬 높았고 결국 뇌출혈 진단을 받으셨어요. 평소 혈압 관리를 잘했다면 막을 수 있었을 텐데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지금도 한쪽 팔다리에 힘이 조금 남아있지만 예전처럼 움직이기 어려워하십니다. 이처럼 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장병, 특히 불규칙한 심장 박동을 가진 분들은 뇌졸중의 위험 딱지를 달고 계신 것과 같습니다.
이 위험 딱지를 떼어내는 게 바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뇌졸중은 갑자기 온다고 하지만 사실 우리 몸은 친절하게도 미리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신호를 놓치지 않는 것이 생명을 살리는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제가 환자분들의 경험담을 들으며 확인한 많은 분들이 놓치기 쉬운 경고 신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잠깐 나갔다 들어온 전기 스위치 같은 증상, 바로 미니 뇌졸중입니다. 이게 가장 위험하면서도 가장 흔하게 놓치는 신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 사장님처럼 증상이 생겼다가 일, 이 분 만에 저절로 사라지는 경험입니다. 어, 방금 젓가락질을 하려는데 손에 힘이 없었네? 어, 말이 갑자기 꼬였는데 지금은 괜찮네? 어, 한쪽 눈이 잠깐 흐릿했는데 이젠 잘 보이네? 이런 식으로 전기가 깜빡하고 다시 들어온 것처럼 증상이 짧게 왔다 사라지는 것을 미니 뇌졸중, 의학적으로는 일과성허혈 발작이라고 부릅니다. 이건 큰 뇌졸중이 오기 직전의 마지막 경고음입니다. 미니 뇌졸중을 경험한 분들의 세 명 중 한 명은 세 개월 안에 진짜 뇌졸중이 옵니다. 괜찮아졌네 하고 병원에 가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증상이 사라져도 반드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제가 아는 육십 대 후반의 김 여사님은 저녁 식사 후 설거지를 하다가 갑자기 쟁반을 놓쳐 바닥에 떨어뜨렸는데 몇 초 뒤 괜찮아져서 피곤했나 보다 하고 넘기셨대요. 하지만 이미 혈관 벽에 불안정한 피떡이 붙어 있다가 잠깐 떨어져 나갔다 붙은 걸 수 있습니다. 그때 병원에 와서 검사하고 약을 드셨더라면 두 달 뒤 집에서 쓰러지는 일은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이렇게 일 분도 안 되는 짧은 증상이라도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뇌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평생 겪어보지 못한 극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입니다. 많은 분들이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피로 때문 혹은 빈혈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뇌졸중에 의한 신호는 차원이 다릅니다. 천둥이 치는 듯한 두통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평생 경험해 보지 못한 극심하고 갑작스러운 두통이 오면 뇌출혈을 의심해야 합니다. 혈관이 터지면서 뇌를 강하게 압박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머리를 세게 망치로 맞은 듯한 느낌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백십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또 넘어질 듯이 비틀거리는 어지럼증과 균형 장애도 위험합니다.
귓속 문제로 인한 어지럼증과는 달리 뇌졸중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똑바로 걷기가 어렵고 몸이 한쪽으로 자꾸 쏠리는 느낌이 강합니다. 마치 술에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는 거죠. 제가 진료했던 칠십 대 초반의 최 선생님은 평소 머리가 아픈 적이 거의 없었는데 갑자기 며칠 동안 머리가 너무 아파서 잠을 못 주무시다가 결국 혈관이 막혀 응급실로 오셨습니다. 평소와 다른 두통과 어지럼증은 가장 중요한 경고 신호입니다. 특히 머리가 아플 때 구토까지 동반된다면 더 위험합니다. 세 번째, 얼굴 한쪽이 느려지는 마비 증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뇌졸중하면 팔다리 마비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얼굴 마비도 놓치면 안 됩니다. 양치질을 하다가 물이 한쪽 입꼬리로 자꾸 새거나 거울을 보고 웃을 때 한쪽 얼굴만 축 처지는 느낌이 든다면 이건 뇌가 보내는 심각한 신호입니다. 얼굴 근육을 움직이는 뇌 부분에 문제가 생겼다는 뜻이죠. 이러한 전조 증상을 외우기 쉽게 이웃 손발 시선이라고 기억해 보세요. 이는 이 하고 웃을 때 한쪽 얼굴이 처진다. 웃은 웃을 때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는다. 손발은 한쪽 손발에 힘이 갑자기 빠지거나 저린다. 시선은 시야가 흐려지거나 겹쳐 보인다. 이 증상 중 단 하나라도 갑자기 심하게 나타났다면 절대 집에서 기다리거나 약국에 가지 마세요. 일 초라도 빨리 뇌졸중 전문 치료가 가능한 큰 병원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뇌졸중은 발병 후 사 시간 삼십 분 이내에 치료해야 뇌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골든 타임이 있습니다. 뇌세포는 피가 통하지 않으면 일 분마다 수만 개씩 죽어나갑니다. 시간이 생명입니다. 주변의 통증으로 고생하시거나 평소 혈압 관리가 잘 안 되는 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함께 건강해지세요. 여러분의 나눔이 그분들의 소중한 삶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뇌졸중을 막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바로 혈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혈관 청소는 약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평소의 생활 습관과 운동으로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혈압을 낮추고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어 뇌졸중 위험을 줄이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죠. 특히 목이 뻐근하다고 함부로 목 마사지를 세게 하거나 비트는 것은 절대 안 됩니다. 목 옆에는 뇌로 가는 가장 중요한 핏줄이 지나가는데 이곳을 잘못 건드리면 혈관에 붙어 있던 피떡이 떨어져 뇌를 막거나 심지어 혈관이 찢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억지로 세게 누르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것은 바로 매일 삼 분 혈관 청소 체조입니다. 어렵고 복잡한 의학적 지식 대신 누구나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동작으로 구성했습니다. 이 체조는 혈압을 낮추고 뇌로 가는 혈류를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주의사항은 체조 도중 어지럼증이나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시고 혈압이 너무 높은 날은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뒷목 어깨 이완, 거북이 목 당기기입니다. 우리는 목 주변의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하여 뇌로 가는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지 않도록 할 겁니다. 먼저 의자의 등을 곧게 펴고 편안하게 앉습니다. 손가락을 깍지 껴서 뒷머리에 살짝 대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턱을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깁니다. 이때 손으로는 머리를 아주 부드럽게 아래로 눌러 목 뒤쪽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세요. 절대 목에 힘을 주어 꺾으면 안 됩니다. 손은 그저 보조 역할만 합니다. 십 초간 유지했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이 동작을 다섯 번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목 뒤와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어 뇌압을 안정시키고 혈액이 목을 통해 뇌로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목 근육이 뭉쳤다고 목 옆에 혈관을 세게 누르지 마시고 이 동작처럼 목 뒤쪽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종아리 근육 활성화, 앉아서 발끝 당기기입니다. 우리 몸의 피는 심장에서 나와 발끝까지 갔다가 다시 심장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 순환을 돕는 것이 바로 종아리 근육입니다. 종아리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종아리 근육이 튼튼해야 피가 정체되지 않고 심장으로 잘 올라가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관 전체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먼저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고 발뒤꿈치만 바닥에 댑니다.
편 다리의 발끝을 몸쪽으로 최대한 강하게 당기세요. 종아리 뒤쪽이 팽팽하게 늘어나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오 초간 유지했다가 발끝을 천천히 앞으로 밉니다. 한쪽 다리당 열 번씩 번갈아 가며 반복합니다. 이 체조는 특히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분들에게 최고입니다. 간단하지만 혈관을 청소하는 효과는 강력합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누워서 이 동작을 열 번씩 해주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전신혈관 활성화, 주먹 쥐고 만세 운동입니다. 전신의 큰 근육들을 움직여 심박수를 살짝 높여주고 혈관 구석구석까지 피가 힘차게 흐르도록 돕는 동작입니다. 먼저 의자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허리를 곧게 펴고 앉습니다. 양손을 가슴 앞에 모으고 숨을 들이마십니다. 숨을 하 하고 내쉬면서 손을 힘껏 펴서 주먹을 쥐고 머리 위로 만세 하듯이 쭉 뻗습니다. 이때 손가락을 꽉 쥐었다가 펴면서 쭉 뻗어주세요. 주먹을 쥐는 순간 혈액이 강하게 밀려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동작을 스무 번 반복합니다. 이 체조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며 혈관 전체를 깨끗하게 자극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딱 삼 분씩만 투자하세요. 제가 진료실에서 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약을 열심히 드셔도 생활 습관 관리가 안 되어 결국 재발하거나 더 큰 병을 얻는 경우를 수없이 봤습니다. 반면 건강한 습관을 실천하신 분들은 혈관 나이가 십 년 이상 젊어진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죠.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실천 가능한 핵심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숫자에 집착하세요. 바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체크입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는 혈압약을 잊지 않고 잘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수년째 뇌졸중 재발을 막고 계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특히 육십 대 초반의 김 사모님은 의사 선생님이 저를 살린 건 약 때문이 아니라 매일 혈압을 재라고 한 말씀 때문이라고 하시더군요. 매일 혈압을 체크하면서 자신의 몸 상태를 눈으로 확인하고 약 복용량이나 생활 습관을 스스로 조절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뇌졸중의 가장 강력한 위험 요인은 바로 고혈압입니다. 수축기 혈압 십만 낮춰도 뇌졸중 위험이 크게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뇨와 고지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는 뇌혈관을 망가뜨리는 삼총사와 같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혈압을 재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는 정기적으로 병원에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내가 지금 얼마나 위험한지 내 몸의 성적표를 눈으로 봐야 심각성을 깨닫고 꾸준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수치가 조금이라도 높다면 절대 괜찮겠지 하지 마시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세요. 약을 먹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약은 독이 아니라 뇌졸중이라는 폭탄을 막는 안전장치입니다. 특히 심방세동과 같은 불규칙한 심장 박동이 있다면 뇌졸중 위험이 훨씬 높아지니 심장질환 관리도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는 짠맛을 줄이고 색깔 있는 채소를 늘리세요. 입니다. 뇌졸중을 막는 가장 기본적인 식단 관리의 핵심은 짠 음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소금은 혈압을 올리는 주범입니다. 특히 국물 요리나 찌개를 드실 때 숟가락으로 국물을 떠먹는 습관부터 줄여보세요. 제가 만난 육십 대 중반의 강 선생님은 원래 식사 때마다 국물을 두세 그릇씩 드셨는데 국물 대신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으로 바꾼 지 세 개월 만에 혈압이 눈에 띄게 내려갔다고 자랑하셨습니다. 라면이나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나트륨도 정말 위험합니다. 또한 혈관을 청소하는 데 가장 좋은 것은 신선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특히 진한 색깔, 예를 들어 빨강, 노랑, 초록 등을 가진 채소에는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좋은 영양소가 가득합니다. 양파, 마늘, 시금치, 토마토 같은 채소를 매일 충분히 섭취하세요. 식탁에 색깔 있는 채소를 늘리고 기름진 고기나 가공식품은 조금씩 줄여나가세요. 거창한 건강식단을 시작하기보다는 지금 먹는 식사에 나트륨을 절반으로 줄이고 채소의 양을 두 배로 늘린다는 단순한 목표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기서 뇌혈관 건강에 특히 도움이 되는 세 가지 보물 같은 음식을 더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등 푸른 생선입니다. 생선에 풍부한 좋은 기름, 바로 오메가삼 지방산은 마치 우리 몸속의 기름때를 닦아주는 세제와 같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혈관이 막히는 것을 막아주고 혈액을 맑게 해줍니다. 고등어나 꽁치, 삼치 같은 등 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두 번 이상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두부와 콩류입니다. 콩으로 만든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섬유소가 가득 들어 있습니다. 포화지방은 적고 불포화지방이 많아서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뇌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콩밥을 해 드시거나 두부를 찌개나 부침으로 자주 드세요. 세 번째는 시금치 같은 잎채소입니다. 특히 진한 녹색 잎채소에는 혈압을 낮추는데 탁월한 칼륨이나 마그네슘 같은 성분이 풍부합니다. 또한 시금치나 적근대 같은 잎채소에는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많아서 혈관의 탄력을 지켜주고 심혈관 건강 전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도 피를 맑게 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를 풀고 숙면을 취하세요. 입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수축시켜 뇌졸중을 유발하는 조용한 살인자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갑자기 혈압이 올라가면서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힐 위험이 높아집니다. 바둑, 등산, 동호회 활동 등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세요. 혼자 고민을 끙끙 앓는 것보다 주변 사람이나 가족에게 이야기하며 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잠을 충분히 주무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혈압을 올리고 심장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하루 칠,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해야 몸이 회복되고 혈관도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밤 늦게까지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만지는 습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자주 드리는 말씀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주무시는 것부터 건강관리의 시작입니다. 입니다. 잠이 보약이라는 옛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잠을 잘 못 주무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 중에서 딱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첫째, 갑자기 힘이 빠지거나 말이 꼬이거나 얼굴이 처지면 일 분 뒤에 괜찮아져도 이건 미니 뇌졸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절대 방심하지 마세요. 소화 불량이나 가벼운 어지럼증처럼 느껴지는 증상도 평소와 다르다면 경계를 늦추지 마셔야 합니다. 둘째, 이런 증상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백십구를 부르세요. 혼자 택시를 타거나 운전해서 병원에 가려고 시간을 지체하지 마세요. 골든타임 사 시간 반을 놓치지 않는 것이 평생 장애를 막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미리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 뇌졸중 증상과 대처법을 알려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셋째, 매일 삼 분 혈관 청소 체조와 혈압, 혈당 관리, 그리고 짠 음식 줄이기와 금연 이 세 가지 실천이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십 년 이상 되돌릴 수 있습니다. 담배는 혈관을 공격하는 최악의 적입니다. 반드시 금연하세요. 제가 진료했던 환자분 중에는 육십 대 초반에 뇌졸중 진단을 받고 절망하셨지만 꾸준한 약 복용과 오늘 제가 알려드린 생활 습관 개선, 그리고 하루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셔서 오 년 뒤 재검사에서 혈관이 정말 깨끗해졌다는 의사의 말에 눈물을 보이신 분도 계십니다. 포기하지 않고 실천하면 반드시 건강은 돌아옵니다. 뇌졸중은 예고 없이 찾아오는 무서운 병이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는 오늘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혹시 주변에 뇌졸중 전조 증상을 겪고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분이 있다면 꼭 이 영상을 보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세 가지를 꼭 실천하시겠다고 다짐하신 분들은 댓글에 활력 시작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이 영상을 보는 다른 분들에게도 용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